근데 나 지금 그런 상상을 하고 있어.
뭐?
오늘 2시에 갑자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야.
그래서 나도 한번 시간 봐보려고. 아니 방금 전에 근데 굳이 서버 재부팅할 이유 없지 않았어? 그러면 우리가 시프트 누르고 노래 부를까? <laughs>
<gasps> 너무 좋다. 약간 목소리도 평소랑 좀 다르게 해가지고.
어, 마마인데?
<laughs> 예?
<laughs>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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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니, 완전 달랐는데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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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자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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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다시 한번 들어봐.
마마인데?
아니지.
<laughs>
아니, 내가 무슨 저런 목소리 아니잖아.
아, 내가 너무 짧게 들어서 그런가 보다. 다시 조용히 있어볼게.
<laughs> 아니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
<laughs> <laughs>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아, 저주를 냈는데 웃겨서. <laughs>
<laughs>
근데 마마인데? <laughs>
그럼 차라리 높게 해볼까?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 이게? 이게 뭔 소린데?
아니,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 아니 넌 가스트 소리네. 이거거든? <laughs> 가스트 소리 내고 내가 후 이거 노래 부르고. <laughs> 마마 이것도 다시 보기 돌려봐봐. 마마라니까.
아니, 아니야, 완전 달랐다고.
<laughs> 아니야, 마마였어.
<laughs>